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자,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레고 블록으로 이쁘게 붙이셔도 되겠지요. 대신 이제 청소할 때 이제 물로 닦을 때 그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재미로만 이렇게 붙여주시고 보통은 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단비스푸드 먹방을 <laughs> 찍다가 자, 한번 이걸로 먹어봅니다. 자, 찌개에 그냥 자, 두부랑 고기랑 자 들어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밥도 뻗어 드시고, 비벼서 먹어야 돼. 단비스 토이에서 푸드 방송을 하다니. <laughs> 맛있다. 단비스 푸드 올라오시면 이런 거 자주 보여드리니까요. 좀 놀러오세요. 자, 반찬 찍어서 포크 그리고 오뎅도 이렇게 찍어서 먹기 편하네. <laughs> 레고 블록 좋아하는 아이들한테는 좀 괜찮은 선물이 될 수도 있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갑자기 여기 들어온 분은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생각이 드네. 하여튼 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십시오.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옥스퍼드에서 나온 블록 수저 포크 젓가락 세트 제품 되겠습니다. 인터넷에서 한 15,000원 정도 구입 판매하길래 한번 연서를 줄까 아니면 저기 단비스 푸드 먹방할 때 <laughs> 이걸 쓸까 해서 하나 구입을 했는데요. 자, 수저 포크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레고 블록이랑 이제 호환되는 거겠죠? 이거는 호환 안 되는 거고 안 되는 거겠고 한번 호환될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돼 있고 가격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15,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블록 모양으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그거 보면 더 재밌어 하면서 밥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젓가락, 요거 수저 제대로 손가락 잡는 거 연습하는 거 그런 거 들어가 있고요. 뭐 두네 발딱 뭐 빼고 미끄럼 방지, 그 다음에 곡선형 포크날 들어가 있고, 뜨기 쉬운 숟가락 해가지고 뭐 디자인 뭐 특허도 뭐 냈다는 것 같은데 젓가락 사용 방법 되어 있고, 옥스포드 블록 수저 포크 케이스 세트. 자, 젓가락은 무독성 먹게 되어 있고요. 80도까지니까 끓는 물에는 담으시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키즈원이라는 데서 제조했고 옥스포드에서 판매 제조하는 오른손잡이가 또 따로 있구나. 요게 있고 저 블루 제품이 있고요. 레드 제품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자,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포크 방식이 되어 있는데, 포크는 뭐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뭐 잘 떠진다는 게 이런 얘기였구나. 그리고 이렇게 누르셔도 이렇게 아프지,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있어가지고 아이들 안전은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레고 방식으로 호환되는 걸로 들어가 있는데, 자, 레고 미니 피규어 레고 정품으로 한번 껴봅시다. 자, 문제없이 올라가고요. 이렇게도 먹으면 되는데 잠수다가 저 입에 <laughs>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끼우시는 건 장난 안 하시는 게 좋겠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어서 미니 피규어 끼울 수 있고, 그 다음에 위에 미니 피규어는 붙어 있습니다. 붙어 있는데 팔, 얼굴은 돌아는 가는데 빠지진 않네요. 돌아만 가고 빠지진 않고 팔하고 손은 다 붙어 있습니다. 이런 미니 피규어 들어가 있는 포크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자, 숟가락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집비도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립감도 뭐 그냥 아주 싹 좋은 편은 아니긴 하겠죠. 아무래도 다 숟가락 맞는 편은 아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, 다리 고정되어 있고 얼굴만 돌아가는 정도네요. 자, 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젓가락질 제대로 못하는 아이들 위해서 좋게 해놓은 것 같은데, 이쪽에 미니 피규어는 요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떨어지게 되어 있어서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빼놓으셔야겠죠. 하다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. 옥스포드라고 로고 써 있고 OXFG, 옥스포드도 이제 로고를 새기려고 그러나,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끼우시는 방법은 손가락을 여기다 넣으려는데 <laughs> 저는 안 들어갑니다. 자, 아이들용이기 때문에, 자, 이거는 고무라서 좀 들어가긴 하지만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손가락, 젓가락질 제대로 하는 걸 이제 배울 수 있는 거, 그런 거 기능 들어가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젓가락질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건 단비스푸드에서 못 쓰겠다. 자, 이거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는 좀 저기 한번 닦고 제대로 말려 주셔야겠죠. 그리고 이런 케이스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포크랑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끼워 주시고, 숟가락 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서, 자, 이렇게 닫아주시면, 딱 닫아주시면 이렇게 케이스 돼서 딱 저기 뭐야, 솔직히 초등학교 정도 되면 이 정도 되면 아, 유치해라고 해가지고 안 갖고 다닐 수도 있는데, 유치원생 정도 아이들이라면 딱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식기 세트도 아주 그냥 잘 돼 있는 것 같고 그런 제품인데 한 15,000원대 판매하는데, 아이들이 뭐 레고를 좋아하거나 그런 아이들이라면 이런 제품 하나 구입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이건 이제 옥스포드에서 나온 제품이고, 레고에서도 보면 이런 물통 있죠. 물통도 있고, 자, 후추통, 뭐 소금통, 이렇게 <laughs> 해가지고, 아, 식기 세트 완벽 구입 다 했다. 자, 이렇게 해서 먹기만 하면 되고, 이제 아이스 트레이도 있구나. 뭐 별거 별거 다 있는데, 그렇게 해서 뭐 아이들 뭐 유치원 이제 가는, 처음으로 가는 아이들한테 선물로 이렇게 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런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단비스푸드도 <laughs> 종종 놀러 오세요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